휴, 대단한 여자군.
무사하셨습니까?
뭐 덕분에 알 무파사가 당했을 땐 정말 나도 끝장나는 줄 알았어.
무파사님은 정신을 잃으셨지만 생명엔 지장 없으신 것 같습니다.
정말 다행이군. 이럴 줄 알았으면 알제부르도 데려올 걸 그랬어. 그나저나 자네가 얀을 이기다니 믿을 수 없군. 자넨 도대체 어떻게 된 인간인가?
뭘요? 알 무파사님이 그녀에게 많은 타격을 준 상태였기 때문에 이길 수 있었을 겁니다.
음, 날 우습게 보지 말게. 예니체리란 사람들이 불과 한두 번의 싸움으로 지치거나 하지는 않네. 더구나 얀은 무파사를 너무 쉽게 이겼어.
그건 그렇고 제 부탁을 하나 들어주시겠습니까?
뭐든 말만 하게. 오늘 자네가 아니었으면 난 이미 죽은 목숨이야.
얀을 저에게 주십시오.
그 여자를? 나는 당장 지하 감옥에 묶어둘 생각인데. 전쟁이 끝나기 전에 그녀가 탈출해서 술탄군에 합류한다면 다음번엔 장담할 수 없을 거야.
만약 그렇다면 제가 목숨을 걸고 책임지겠습니다.
음, 어차피 그녀를 잡은 건 자네니 내가 뭐라고 할 수 없겠지. 좋아, 일단 자네에게 신병을 인도하겠네. 하지만 상대하기 쉽진 않을 거야. 암고양이 같은 여자니까.
주의하겠습니다. 얀 지슈카, 당신인가?